가수 겸 배우 이지훈이 10월 결혼 소식을 전한 후 예비신부의 사진도 공개해 관심을 받고 있다. 이지훈은 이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다들 저보다 신부를 더 궁금해 하시네요라며 아직은 결정된 것이 없지만 추후에 상의해보고 궁금증 풀어드릴 것이라는 글을 게재했다. 또 이지훈은 정말 많은 분들의 축하에 행복한 날이라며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덧붙인 후 예비신부와 찍은 웨딩 사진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에서 이지훈은 예비신부를 보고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다. 예비신부는 옆모습만 드러냈지만 상당한 미모로 눈길을 끈다. 한편 이지훈은 지난 4월 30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결혼 소식을 전했다. 그는 현재 구체적인 결혼 날짜는 잡지 않은 상태로 일단 10월 예식을 목표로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이지훈은 이분과 함께하면서 기쁨과 슬픔 그리고 아픔까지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이라는 믿음이 생겨 이렇게 결혼을 결심하게 됐다며 한 사람의 남편으로 한 가정의 가장으로 이제 책임감을 갖고 살아가겠다고 알렸다.